나마스테. 주월! 주월 어디 있어요? 주월을 당장 내놓으세요! 여러분, 지난주 말씀 기억나나요? 맞아요. 주월은 열여덟 살 된 여자, 열여섯 살이죠. 열여섯 살 된 친구였어요. 그런데 성경책을 읽으면서 바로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우상 숭배하던 부모를 떠나서 에이미에게 찾아왔지요. 그런데 그 에이미가 사는 곳에 주월의 부모님이 쫓아와서 주월을 달라는 거예요. 어떻게 될까요? 주월은 그 자리에서 당당하게 이렇게 말했어요. 아버지, 저는 이제 가짜 신을 버리고 진짜 신인 하나님을 믿게 되었어요. 나는 그곳으로 돌아가지 않을 겁니다. 라고 당당히 말했어요. 아버지는 어땠을까요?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왜냐하면 아버지는 자기 신이 진짜 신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아버지가 믿고 있는 신이 뭔지 아세요? 바로 힌두교 종교를 가지고 있어요. 힌두교 여기 보고 있고요. 전도사님이 지금 어, 그림으로 보여주는 그 우상이에요. 그 우상을 섬기고 있는 힌두교. 인도는요, 힌두교를 대부분의 사람들이 믿고 있거든요. 이상하게 생긴 그 우상들을 믿고 절하고 기도하고. 하지만 그것은 죽어있는 가짜 신이죠. 이 주월은 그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그것은 죽어있는 가짜고 하나님만이 참신인 걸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겠다고 당당하게 고백했어요. 놀랍게도요, 부모님은 돌아갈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주월이 열여섯 살이기 때문에 이제는 자기 스스로 어디선가 독립적으로 살 수 있는 나이가 돼서 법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다행히 주월은 그곳에서 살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런데 주월과 같은 아이가 한두 명이 아니었어요. 이곳에 에이미가 있는 곳에요, 점점점 아이들이 많이 늘어나서요, 일 년에 사십이 명의 아이들이 막 몰려드는 거예요. 오, 점점점 아이들은 많아졌고요. 이 아이들을 섬길 사람들도 필요해서 어른들도 오셨어요. 밥 해주고 빨래 해주고 섬길 사람들. 에이미는 이 많은 아이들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 아이들에게 먹이고 정말 바쁜 시간을 보냈어요. 많은 아이들은 에이미를 뭐라고 부르는지 알아요? 암마라고 불러요. 암마가 무슨 말일까요? 암마는 인도말로 엄마라는 뜻이에요. 어머니. 막 모든 아이들은요, 이 에이미를 엄마, 암마, 암마라고 불렀어요. 에이미는 그 아이들을 사랑스럽게 가르치고 했는데 이 에이미에게 필요한 게 뭘까요? 이 많은 아이들을 가르치려면 바로 돈이 필요했어요. 그런데 에이미는 돈을 벌어요, 안 벌어요? 벌지 않아요. 그럼 누가 돈을 채워주실까요? 에이미는 오래전부터 하나님으로부터 구하는 교훈을 받았어요. 그래서 에이미는 하나님의 일을 위한 돈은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면 족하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요. 뭐라고요? 하나님의 일을 위한 돈은 누구한테 구한다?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채워주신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에이미는 늘 하나님께 필요를 구했어요.
어느 날 에이미는요, 백 파운드라는 돈이 필요했어요. 그 돈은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 돈 가치로 천만 원 정도 되는 돈이에요. 그런데 그날은요, 편지가 오는 날이었어요. 그때 당시에는요, 은행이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편지 속에 돈을 넣어서 보내주는 그런 시대였어요. 그래서 편지를 보면서 하나님이 필요한 액수 백 파운드를 채워주실 거야 기대하면서 아이들과 함께 많이 온 편지들을 읽기 시작했어요. 어떤 아이들 편지를 뜯으면서 봉투를 흔들어, 어, 여기에 돈이 없어요. 그리고 어떤 친구는 봉투 속에 흔들어봐도 없으니까 뒤집어 까보기도 하고, 여기에도 없어요. 돈이 하나도 나오지 않는 거예요. 백 파운드가 필요한데. 그러다가 마지막 남은 편지 하나, 그리고 소포 하나 이렇게 남은 거예요. 에이미가 떨리는 마음으로 편지를 뜯었는데 그곳에 편지에 이렇게 써져 있는 거예요. 그 편지는 바로요, 어, 영국에서 선교단체였어요. 영국의 그 에이미에게 선교 후원을 보내는 그런 단체였어요. 그곳에서 온 편지를 읽어보니까 육십육 파운드를 보냈습니다. 예! 드디어 육십육 파운드가 왔어요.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옆에 한 친구가, 그런데 아직 덜 채워졌잖아요. 마지막 소포를 열어볼까? 그들은 떨리는 마음으로 마지막 소포를 뜯어봤어요. 그 소포는요, 인도에 있는 다른 선교단체에서 선물을 보낸 거예요. 그런데 그 맨 위에 편지가 같이 있었는데 그 편지를 열어보니까 이렇게 쓰여져 있었어요. 음, 오십일 파운드의 돈을 같이 보냅니다. 예! 거기에 있는 모든 친구들이 막 소리 질렀어요. 왜요? 육십육 파운드와 오십일 파운드를 더하면 얼마예요? 빨리 계산! 네, 백십칠 파운드가 되는 거예요. 이들이 필요한 돈 얼마였어요? 백 파운드였는데 하나님은 그보다 더 많이 채워주셔서 백십칠 파운드가 채워지게 하신 거예요. 예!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이 채워주셨어. 역시 하나님 멋져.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들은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채워주심을 맛보게 되었어요. 하나님께 날마다 에이미는 구했어요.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은 그때마다 필요를 채워주셨지만 어떤 때는 오랫동안 기다려야 할 때도 있었어요. 에이미가 어린이들을 인도에서 아이들을 구하는 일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는 게 전 세계적으로 소문이 났어요. 그리고 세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에이미 이야기를 들으면서 에이미에게 필요한 것들을 보내기 시작했어요. 물건도 보내기도 하고요, 돈도 보내기도 하고 편지를 같이 보냈어요. 하나님은 전 세계 사람들을 통해서 에이미의 필요를 채우고 계셨어요. 중국에 예수님 믿는 어떤 어린이들은요, 토요일 날 모여서 그들의 먹을 간식, 사탕이 있었는데요. 그 간식 값을 다 모아가지고 우리는 오늘 간식 먹지 않을 거예요. 그 돈을 인도에 있는 에이미 선교사님한테 보내주세요 하고는 그 돈을 보냈어요.
프랑스의 어떤 청년은요, 자기가 이제 맨 처음에 일하기 시작했는데 첫 월급을 어디로 보냈을까요? 맞아요. 아이들을 구하고 가르치고 있는 이 에이미 선교사에게 자기 첫 월급을 선교헌금으로 턱 보내왔어요. 그런데요, 돈이 많은 사람들만 그런 게 아니에요. 돈이 없는 어떤 가난한 소녀는요, 에이미 이야기를 듣고 선교사님 이야기를 듣고는요, 나도 선교사님께 뭔가 드리고 싶어. 그러더니 세상에 자기에게 얼마 없는 용돈, 그것도 어머니가 가난하니까 용돈을 얼마나 주겠어요. 거의 없지요. 근데 그 용돈 조금 있는 동전 여섯 개가 얼마나 가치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걸 모아서 나는 이걸로 내가 필요한 거 사지 않고 에이미 선교사님께 보낼 거예요 하고는 그 가난한 아이는요, 그거 선교금을 또 보내기도 했어요. 어떤 윗지방에서는요, 과일과 채소, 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과일과 채소를 잔뜩 또 보내온 적도 있고요. 아프리카에서는 사백만 원 정도 되는 돈을 보냈고요. 미국의 어떤 아이는 뭘 보냈는지 알아요? 부활절, 우리 어제 부활절에서 여러분 계란 받았죠? 부활절 때 계란을 사 먹을 돈을 누군가 주셨어요. 그런데 그 계란 사 먹을 돈을 어디로 보냈을까요? 에이미 선교사님한테 보냈어요. 거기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써달라고요. 그리고 미국의 어떤 의사 준비생은요, 이백만 원 정도의 돈을 또한 보냈고요. 어떤 아주머니는 스웨터, 아이들이 입을 수 있는 스웨터를 손수 막 다 짜서요, 그 스웨터를 보내주기도 했어요. 하나님은 에이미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전 세계 사람들을 사용하셨고, 에이미는 인도의 아이들에게 계속 예수님을 가르칠 수 있게 되었어요. 어느 날 에이미와 함께 섬기는 어떤 한 사람이 말했어요. 에이미, 우리도 자동차를 달려고 좀 기도하면 안 돼요? 우리 좀 자동차가 필요한 것 같지 않아요? 그래요? 우리 하나님께 기도해 봅시다. 이들은 항상 무언가 필요를 느낄 때 하나님께 기도했거든요. 그래서 에이미는 자기와 함께 섬기는 사람들 모여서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자동차가 필요합니까? 그렇다면 자동차를 구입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있을 때 한 일이 일어났어요. 이들은요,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 병원에 한 아이가 입원했다는 소식을 듣고 그 아이를 심방 가기 위해서 출발을 했어요. 그런데 그 거리가 너무너무 멀어서요, 마차를 타고 두 시간 동안 가야 했어요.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버스를 타야 되는데 시간이 안 맞으니까 버스 기다리느라고 몇 시간 보냈냐면 네 시간을 버스 기다리는데 기-, 보낸 거예요. 그리고 버스가 와서 버스를 탔는데 버스 타고 그 다음 정거장에서 또 버스를 갈아타야 되는데 시간이 늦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마차를 타는데 마차 아저씨가 급하면 돈 세 배나 더 주시오 해가지고 또 돈을 또 더 많이 줘야 되고, 이렇게 힘들게 오랫동안 하루 종일 걸려서 심방 갔다가 다시 오면서 에이미는 정말 우리에게 효과적으로 일하기 위해서 자동차가 필요하구나. 하나님, 우리에게 자동차가 필요해요. 하나님 뜻이라면 주세요. 네, 기도하고 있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어느 날 편지와 함께 소포가 왔는데요. 거기에 이렇게 써져 있어요.
포드 자동차를 사시오. 아! 뭐라고요? 자동차도 정확하게 이름도 밝혀놨어요. 포드 자동차를 사라고요. 그때 당시에 포드 자동차가 가장 유명했나 봐요. 그래서 돈도 왔는데요. 백육십 파운드. 지금 우리나라 가치로 천육백만 원 정도의 돈이 되는 그런 돈을 보냈고, 돈이 더 든다면 더 보내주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셔서 포드 자동차를 사게 되었어요. 예! 어, 하나님이 그들의 필요를 채우시는 걸 보면서 어, 에이미 선교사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없었어요. 뭐라고요? 하나님의 일을 위한 돈은 누구한테 구한, 구하면 된다고요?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면 족하다. 하나님이 채워주신다. 이 말씀을, 이, 이 뜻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어요. 포드 자동차를 샀고 그 포드 자동차를 통해서 돈과 시간을 아낄 수 있게 되었어요. 어린이가 위험하다 소식이 들리면 즉시 이 차를 가지고 달려가서 그 아이를 구해와서 시간을 아낄 수 있었고 돈도 아끼게 되었죠. 그 이제는 아이들이 더 많이 그곳에 왔어요. 그래서 아이들을 위해서 더 많은 집과 공간이 필요했어요. 육 년 동안 에이미가 기도하면서 준비했을 때 그 많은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만 파운드, 아! 얼마나 된지 계산할 수 없어요. 만 파운드라는 돈을 육 년 동안 채워주셔서 그곳에서 영국에서 기술자와 의사 선생님, 간호사 선생님들이 오셔서 이곳에서 이곳에 병원도 짓고요, 놀이방도 짓고 학교도 지을 수 있게 되었어요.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에이미의 사역이 이렇게 잘 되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엄청나게 큰 일이 일어났어요. 그 이야기는 다음 주 해줄게요. 우리 친구들, 에이미 이렇게 선교 사역을 하는데 오늘 말씀은요, 하나님이 에이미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걸 볼 수 있어요. 에이미뿐만 아니라 선교사님들, 지금도 세계 많은 선교사님들은요, 복음을 전하는데 뭐가 필요해요? 돈이요. 왜냐하면 선교사님들은 돈을 벌 수가 없어요. 돈을 버는 데 집중하는 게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데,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집중하기 때문에 돈을 벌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 돈은 누가 채워줘요? 맞아요. 하나님이 채워주시죠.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님 믿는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채워주세요. 우리는 때로는 돈 많은 부자들이 그런 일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돈 많은 사람들의 그 헌금을 통해서도 일하지만 돈이 없는 가난한, 부족한 사람들을 통해서도 그런 놀라운 일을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요, 태국에 있는 선교사님께 선교헌금을 보내드려요. 그래서 그 헌금으로 선교사님이 태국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고 계셔요. 전도사님도 개인적으로 선교헌금을 또 어떤 다른 선교사님 몇 분에게 보내주고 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많은 돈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적으나마 여러분에게 있는 것 중에 조그만이라도 조금이라도 드린다면 선교지에서는 크게 쓰임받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번 주에 미션 무엇일까요?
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용돈, 작은 것들 여러분 하나님께 한번 성경헌금으로 드려보지, 드려보지 않을래요? 선교사님들에게 필요한 것 쓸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성경헌금을 드린다면 엄청 기뻐하시겠죠. 그래서 이번 주에 미션, 오늘 월요일이잖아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여러분 일주일 동안 성경헌금을 한번 모았으면 좋겠어요. 돈 뭐 백 원이든 오백 원, 천 원 상관없어요. 그래서 작은 저금통 하나 모아서 만들어서 거기다가 성경헌금을 이렇게 드리는 모습을 찰칵 찍어서 전도사님한테 보내주면 미션 완수. 그것은 월수 끝나고 주일날 여러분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시상자 누구냐? 오늘 시상자는 지난주에 인도 음식 난을 만든 영상을 보내주고 사진을 보낸 친구들. 지난주에 주일날 시상 안 했잖아요. 그 친구들 오늘 시상할 거예요. 선물 보내줄 거예요. 다영이, 수빈이, 예빈이 영상 보내줬죠? 그리고 사진까지 찍어준 선영이에게 오늘 선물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마쳤어요. 오늘 이렇게 끝났고요. 이제 다음 주, 아, 이번 주, 오늘, 내일 모레 수요일이면 마지막 선교사 이야기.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선교사 이야기 이제 끝이에요, 끝. 마지막 선교사 이야기니까 친구들 기대하면서 그때 만나도록 해요. 안녕.